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소원하는 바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브리지 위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로프브리지 위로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브리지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로프브리지가 향하던 백을 정, 신, 기, 혈이 보게 되고 새로운 몸으로 삼은 뒤 소멸합니다. 그렇게 죽음이고 그렇게 소멸인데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 주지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알고 계신 어떤 존재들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야 죽음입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하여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스스로가 적과 아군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가르쳐주는 자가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 한 함부로 깃발을 흔들 수도 없습니다. 친절하고 자상한 목사님이, 유튜버가, 지도자가 나타나 그 구분과 방법을 가르쳐주면 그때서야 확실하게 빈틈없이 일을 처리합니다. 그 전까지는 누군가가 명령할 때까지 한자리에 멍하니 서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을 조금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상한 것들은 늘 목사님께서 가리키는 저들이고 유튜버가 씹어대는 저들입니다. 그렇게 서로가 노예가 되고 노예의 삶에 너무 익숙해지면 자신의 다리를 묶고 있는 쇠사슬을 서로 자랑하기까지 합니다. 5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일한 것도 있습니다. 아파트로 노예 사냥해서 다음 세대로까지 채무 노예로 살아라. 내 집 마련해서 행복하게 사세요.
<laughs> 환상을 심어주고 수억씩 빚을 안기고, 노예교육의 악폐는 선택지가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의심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AI 시대 채무 불이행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세요? AI가 명분인 시대입니다. 이름명 나눌 뿐. 라틴어로 casus라고도 하는데 뭐 잘 안 와닿죠? 라틴어긴 한데 적당한 말이 없어서 casus belli, 전쟁 명분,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런 의미의 AI 명분이 그런 시대입니다. 하여간 두들겨 패고 뭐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면 뭐 안 되고요. 그 대신 명분을 논리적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언론 매체들을 통해서 자유롭게 주장할 수도 있고 유통되고 거기서 검증되고 그렇게 퍼나르는 담론의 파이프라인 역할인 언론을 장악하죠. 그 언론으로 컨트롤하겠다는 뭐 이런 발상, 뭐 과거 두들겨 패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의사표현이지 뭐, 앞으로 나타날 명분의 수행 역할을 AI가 담당하는 AI 카이소스의 시대로 전개될 듯 싶습니다. 뭐 언론도 인전 약발이 다 된 거죠. AI로 막 두들겨 패겠다는 거죠. <laughs> 어찌됐든 우리들은 계속 컨트롤 당하는 신세이지만 AI 카이소스든 언론 장악 컨트롤이든 두들겨 패던 뭐 개찐 노찐, 뜬금없이 뒤통수 맞는 것보다는 알고 맞는 게 좀 더 뭐 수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에서 제가 꾸며낸 얘기를 몇 마디 드립니다. 하여간 AI 카이소스 시대 뭐 50년 대출로 자자손손 대출 기록으로 판단되어지는 아주 그렇습니다. 굽신굽신 뭐 무시당하면 웃고 속으로 삭히고 시켜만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아휴, 문자로 문안 인사도 드리고 알아서 기고 아부하다 보면 한 자리 떨어지겠지. 꼬발이라도 갑질할 수 있는 자리만 주신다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뭐 <laughs> 조만간 AI 카이소스 시대 그렇게 돌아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술밥이라도 얻어먹으려면 신용관리 잘 하셔야 그렇게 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무시당해도 웃고 속으로 삭히고 <laughs> 노예 시절 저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 참. 봉황이면 뭐하나. 예. 때를 놓치면 닭만도 못한 꼴이신걸. 닭장에서 자랐으니 닭이 되었구나. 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호시탐탐 세상은 너 책임이다. 이렇게 몰아세워요. 봉황의 날개를 부러뜨리고 맙니다. 도저히 지키지 못할 사정을 만들어 놓고 너 책임이다라고 몰아세워 날개를 부러뜨리고 맙니다. 어리버리 자칫 인정하고 사과하면 득달같이 달려들어 물어뜯고 센터 까고 날개를 부러뜨리고 맙니다. 세습받은 자들만 훨훨 날아가는 모습을 아래서 지켜만 보고 있던 신세를 한탄했습니다. 무시당해도 웃고 속으로 삭히고 생각을 표현할 수 없다면 노예의 삶으로 평생 정해진 정답만 맞추며 살게 됩니다. 정신기혈의 로프리지를 100으로 향하시게 되면 주위의 상극들을 가려내고 득실거리는 살들을 경계할 방안을 가지게 됩니다. 자색을 갖추지 못하였어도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정답이라고 말하는 저들의 말에 끌려다니지 않고 두려워지면 끝입니다. 예. 겁먹고 벌벌 떨게 되면 손발 묶이고 질질 끌려가게 됩니다. 어리석음보다 더욱더 나쁜 결과입니다. 얼버무리거나 피하지 마시고 나를 지켜내세요. 반응하지 않으면 너무 쉬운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백으로 향한 로프리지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섭리, 다스릴 섭, 다스릴 리를 체험하시기, 그래요. 체험하시게 되길, 체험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만간 AI Casus 시대입니다. 이제까지의 모든 노예교육의 완결판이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참 핵실험을 시작했죠. 그 이후의 모든 사회적 경제적 실험은 일본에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아가리들의 교과서입니다.
단카이 세대의 죽음을 계기로 또 다른 실험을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AI Casus 시대입니다. 자민당의 드래곤볼식 노예교육의 완결판을 실험하려 하고 있습니다. 태국이나 대만 기타 등등 나라들 경제식민지 실험 영토의 실효지배를 이루지 못했어요. 이런 평가를 토대로 또 다른 실험을 일본에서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물론 제가 꾸며낸 얘기입니다. 자민당의 드래곤볼은 힘의 논리입니다. 끊임없이 힘을 추구합니다. 명분 때문에 휘둘리지 않고 힘만을 추구합니다. 힘 앞에서는 알아서 기고 밟히면 끝까지 밟아버리는 힘의 논리입니다. 이지메, 죽창이지메, 관동 지진 후 학살하던 드래곤볼식 자들입니다. 이런 바탕하에서 AI Casus 실험이 시작되리라 예상됩니다. 단카이 세대의 죽음과 함께 돈 가치를 떨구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실험일까요? 1달러에 200엔이 되고 돈 먹는 하마 단카이 세대들이 죽어나가면서 무엇을 실험하려 할까요? 드래곤볼식 망령이 되살아나질 않길 바랍니다. 500엔까지 떨어지면 <laughs> 아베 신조가 암살당했습니다. 골프도 그렇게까지 해줬는데 죽었어요. 2022년 7월 8월 8일인데 코비드-19잖아요. 그 실험은 마루타 실험하던 자들입니다. 일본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